전하, 저는 무슨 죄를 지었사옵니까?
궁궐의 대문이 무겁게 닫혔습니다. 그 문 밖에 한 여인이 서 있었어요. 흰 소복을 입은 그녀는 뒤를 돌아보았죠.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자신이 주인이었던 곳이었습니다. 조선의 국모, 왕비였던 여인이 이제는 궁 밖으로 쫓겨나고 있었어요. 그녀의 이름은 인현왕후 민씨였습니다. 백성들이 모여들어 수군거렸어요. 왕비마마가 폐위되셨다. 어찌된 일이냐고 말이죠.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인현왕후는 착하고 어질기로 소문난 왕비였거든요. 백성을 사랑하고 시어머니를 잘 모시고 궁궐의 모든 이들에게 자비로웠던 여인이었죠. 그런 왕비가 어떻게 궁에서 쫓겨날 수 있단 말입니까? 하지만 현실이었습니다. 왕의 명령이 내려졌고 그녀는 폐비가 되었어요. 인현왕후는 눈물을 흘리며 걸었습니다. 궁녀 몇 명이 그녀를 따랐지만 대부분은 궁 안에 남았죠. 권력을 잃은 왕비를 따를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무겁고 느렸어요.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죠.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야기를 처음으로 돌아가 봅시다. 때는 조선 숙종시대였습니다. 1681년 젊은 왕 숙종에게 왕비를 간택하는 날이 왔어요. 전국에서 양반가의 딸들이 모였죠. 그 중에 민씨 집안의 딸이 있었습니다. 그녀가 바로 훗날의 인현왕후였어요. 민씨는 조용하고 단아한 여인이었습니다. 화려하지는 않았지만 품격이 있었죠. 말을 많이 하지 않았지만 한마디 한마디가 무게가 있었어요. 숙종이 그녀를 보았습니다. 첫눈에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민씨의 눈빛이 맑고 진실했거든요. 숙종은 다른 규수들과도 이야기를 나눴지만 결국 민씨를 선택했습니다. 그해 가을, 민씨는 정식으로 왕비가 되었어요. 인현왕후라는 이름을 받았죠. 궁궐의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새로운 왕비를 맞이한 거예요. 백성들도 기뻐했습니다. 왕비의 어질다는 소문을 들었거든요. 인현왕후는 궁궐에 들어온 첫날부터 겸손했습니다. 시어머니인 명성대비를 정성껏 모셨어요. 아침 저녁으로 문안을 드리고 대비의 말씀을 귀담아 들었죠. 명성대비가 인현왕후를 보며 만족스러워했습니다. 이 며느리라면 믿을 수 있겠구나 하고 생각했죠. 인현왕후는 예법을 철저히 지켰어요. 궁중의 규율을 하나하나 익혔고 실수하는 법이 없었습니다. 다른 후궁들에게도 친절했어요. 자신이 왕비라고 해서 함부로 대하지 않았죠. 오히려 따뜻한 말을 건네며 그들을 보살폈습니다. 궁녀들도 인현왕후를 좋아했어요. 마마께서는 참 좋으신 분이시라고 서로 칭찬했죠. 숙종도 인현왕후에게 만족했습니다. 그녀는 현명한 왕비였거든요. 나라 일에 대해서도 조용히 조언을 했어요. 하지만 절대 왕의 결정에 간섭하지 않았죠. 그저 옆에서 지켜보며 응원해줄 뿐이었습니다. 숙종은 그런 왕비가 고마웠어요. 밤마다 왕비의 처소를 찾았죠. 둘이 함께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평화로운 시간이었어요. 인현왕후는 행복했습니다. 왕비로서의 삶이 만족스러웠죠. 하지만 한 가지 아쉬움이 있었어요. 아이가 생기지 않는 거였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인현왕후가 왕비가 된 지 몇 년이 지났어요. 하지만 아직도 임신 소식이 없었죠. 궁궐 안이 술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왕비마마께서 아들을 낳지 못하신다고 걱정스럽다고 수군거렸어요. 조선에서 왕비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왕자를 낳는 것이었습니다. 왕실의 대를 이어야 했거든요. 하지만 인현왕후는 아무리 기다려도 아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그녀는 밤마다 기도했습니다. 부처님께. 하늘에 간절히 빌었죠. 제발 아이를 점지해달라고 말이에요. 하지만 하늘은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인현왕후는 점점 초조해졌어요. 자신 때문에 왕이 걱정하는 것 같았거든요. 숙종은 겉으로는 괜찮다고 말했지만 마음속으로는 조급해하고 있었습니다. 왕자가 없으면 왕위를 이을 사람이 없잖아요. 그것은 나라의 큰 문제였죠. 신하들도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왕께서 후궁을 더 두셔야 하지 않겠냐고 조심스럽게 건의했어요. 숙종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궁궐에서 연회가 열렸어요. 신하들과 왕족들이 모여 술을 마시고 즐기는 자리였죠. 그 자리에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장씨. 훗날의 장희빈이었어요. 그녀는 궁녀였습니다. 하지만 보통 궁녀와는 달랐어요. 얼굴이 아름다웠고 춤과 노래에 재능이 있었죠. 그날 밤 장씨가 춤을 췄습니다. 비단치마가 날리고 소매가 우아하게 흔들렸어요. 그녀의 춤은 요염했습니다. 보는 사람의 눈을 사로잡았죠. 숙종의 시선이 그녀에게 고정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춤을 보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점점 그의 눈빛이 달라졌죠. 장씨를 보는 숙종의 눈에 무언가가 번쩍였습니다. 연회가 끝난 후였어요. 숙종이 측근을 불러 조용히 물었습니다. 저 궁녀는 누구냐고, 이름이 무엇이냐고 말이죠. 신하가 대답했어요. 장옥정이라 하옵니다. 궁중의 친방 궁녀이옵니다 하고 말이에요. 숙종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부터 숙종은 장씨를 자주 불러들이기 시작했어요. 장씨가 숙종의 처소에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공손하게 절을 했어요. 하지만 고개를 드는 순간 그 눈빛은 대담했죠. 숙종이 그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네 춤이 인상적이었다고, 다시 보고 싶다고 했어요. 장씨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전하의 명이시라면 언제든 춤을 추겠다고 대답했죠. 하지만 그 미소 뒤에는 계산이 숨어 있었습니다. 장씨는 영리한 여자였어요. 왕의 마음을 사로잡는 방법을 알고 있었죠. 그녀는 단순히 아름답기만 한 게 아니었습니다. 숙종의 말에 재치있게 대답하고 왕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했어요. 숙종은 점점 장씨에게 빠져들었습니다. 왕비인 인현왕후는 조용하고 점잖았어요. 하지만 때로는 그것이 지루하게 느껴졌죠. 반면 장씨는 활기차고 재미있었습니다. 숙종은 장씨와 함께 있을 때 편안함을 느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숙종은 장씨를 더 자주 찾았습니다. 궁궐 안에 소문이 돌기 시작했죠. 왕께서 장씨에게 마음이 가셨다고, 조심해야 할 것 같다고 말이에요. 인현왕후도 소문을 들었습니다. 왕이 장씨라는 궁녀를 자주 만난다는 이야기였어요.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왕이 궁녀를 총애하는 것쯤은 흔한 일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숙종이 자신의 처소에 오는 횟수가 줄어들었거든요. 예전에는 거의 매일 왔는데 이제는 며칠에 한 번꼴이었죠. 인현왕후는 거울을 보았습니다. 자신의 얼굴을 들여다봤어요. 나이가 들었을까? 왕이 싫증을 느낀 걸까? 그런 생각이 들었죠. 그녀는 슬펐습니다. 하지만 겉으로 내색하지 않았어요. 왕비로서의 품격을 지켜야 했으니까요. 대신 더 열심히 왕비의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궁궐일을 돌보고 백성들을 위한 행사를 열었어요. 시어머니 명성대비를 더욱 정성껏 모셨죠. 하지만 마음속 공허함은 메울 수 없었습니다. 밤마다 혼자 방에 앉아 눈물을 흘렸어요. 왕의 사랑을 잃어가고 있다는 게 너무 슬펐던 겁니다. 한편 장씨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야심이 있었어요. 단순히 왕의 총애를 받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죠. 더 높은 곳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장씨는 거울 앞에 앉아 생각했어요. 어떻게 하면 왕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왕비를 제치고 내가 이 궁궐의 주인이 될 수 있을까? 하고 말이죠. 그녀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아이를 가져야 했어요. 왕자를 낳으면 자신의 위치가 확고해질 테니까요. 장씨는 모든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숙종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온갖 방법을 동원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그녀는 임신을 했습니다. 숙종에게 말했을 때 왕은 기뻐했어요. 드디어 아이가 생긴 거였죠. 비록 왕비가 아닌 궁녀의 아이였지만 그래도 왕의 자식이었습니다. 숙종은 장씨를 후궁으로 삼기로 결정했어요. 정식으로 숙원이라는 품계를 내렸죠. 장씨는 이제 더 이상 평범한 궁녀가 아니었습니다. 궁궐이 술렁거렸습니다. 장씨가 숙종의 후궁이 되었다는 소식에 모두가 놀랐어요. 특히 서인당파의 신하들이 불편해했죠. 장씨는 남인 세력과 가까웠거든요. 그녀의 출세는 곧 남인의 세력 확장을 의미했습니다. 서인 대신들이 모여 대책을 논의했어요. 이대로 두면 안 된다고, 장씨의 권력을 견제해야 한다고 말했죠. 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왕이 장씨를 총애하고 있었으니까요. 명성대비도 걱정했습니다. 며느리인 인현왕후를 아꼈던 대비는 장씨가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저 여자가 왕의 마음을 빼앗고 있다고, 왕비를 위협할 것 같다고 생각했죠. 대비가 숙종을 불렀습니다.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후궁을 총애하는 것은 좋으나 왕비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고 충고했죠. 숙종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고 있다고. 왕비를 소홀히 할 생각은 없다고 대답했어요. 하지만 그의 행동은 달랐습니다. 여전히 장씨에게 더 많은 시간을 보냈거든요. 장씨의 배가 불러왔습니다. 임신 소식이 확실해지자 그녀의 대우가 더 좋아졌어요. 숙종이 직접 챙겨줬죠. 좋은 음식을 보내고 편안히 쉬라고 당부했습니다.
장씨는 만족스러웠어요. 자신의 계획이 잘 풀리고 있었거든요. 아이만 무사히 낳으면, 특히 아들을 낳으면 자신의 위치는 확고해질 거라고 믿었죠. 그해 가을이었습니다. 장씨가 아이를 낳았어요. 왕자였습니다. 숙종은 기뻐서 어쩔 줄 몰랐죠. 드디어 아들이 생긴 겁니다. 왕실의 대를 이을 왕자가 태어난 거예요. 축하 잔치가 열렸습니다. 하지만 그 잔치에 인현왕후의 마음은 무거웠어요. 자신이 낳지 못한 아들을 다른 여자가 낳았으니까요. 인현왕후는 축하한다고 말했지만 속으로는 슬펐습니다. 왕비로서 실패한 것 같았거든요. 장씨는 이제 왕자의 어머니였습니다. 그녀의 권력이 더욱 커졌어요. 숙종은 장씨를 더 높은 품계로 올려줬죠. 희빈이라는 칭호를 내렸습니다. 이제 그녀는 장희빈이 된 거예요. 인현왕후가 시어머니를 찾아갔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명성대비 앞에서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렸죠. 제가 무능해서 왕자를 낳지 못했다고 죄송하다고 말했습니다. 명성대비는 며느리의 손을 잡았어요. 위로의 말을 건넸죠. 내 잘못이 아니라고, 하늘의 뜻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인현왕후는 위로받지 못했어요. 현실은 냉혹했거든요. 왕자를 낳지 못한 왕비는 힘이 없었습니다. 명성대비도 걱정이었어요. 장희빈의 세력이 점점 커지고 있었거든요. 그녀가 왕비 자리까지 노리는 것 같았죠. 대비는 생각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무언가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말이에요. 하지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왕의 마음이 이미 장희빈에게 가 있었으니까요. 며칠 후였습니다. 궁궐에 충격적인 소문이 돌았어요. 장희빈이 왕비가 되고 싶어 한다는 소문이었죠. 그녀가 측근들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언젠가 자신이 이 나라의 국모가 될 거라고 말이에요. 궁녀들이 모여 수군거렸습니다. 장희빈이 욕심이 많다고, 위험한 여자라고 말했어요. 어떤 이는 그녀를 요부라고 불렀죠. 왕을 홀렸다고, 나라를 어지럽힌다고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장희빈을 두려워하는 이들도 많았어요. 그녀의 권력이 강했거든요. 함부로 건드렸다가는 화를 입을 수 있었죠. 장희빈은 자신에 대한 소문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신경 쓰지 않았어요. 오히려 당당했죠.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왕의 총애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숙종은 여전히 장희빈을 아꼈어요. 아들을 낳아준 것에 대한 고마움이 컸거든요. 왕자는 건강하게 자라고 있었습니다. 숙종은 아들을 보며 흐뭇해했어요. 왕위를 이을 아들이 있다는 게 든든했죠. 신하들도 왕자의 존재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비록 어머니가 후궁이지만 왕의 적자였으니까요. 시간이 지나면서 왕자를 세자로 책봉하자는 의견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숙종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아들을 세자로 삼을 것인가, 말 것인가. 세자로 삼으면 왕위 계승이 확실해지죠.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세자의 어머니가 후궁이라는 점이었어요. 조선의 전통상 왕비의 아들이 세자가 되는 게 정상이었거든요. 하지만 왕비에게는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후궁의 아들을 세자로 삼는 수밖에 없었죠. 신하들의 의견이 갈렸습니다. 남인 세력은 찬성했어요. 왕자를 세자로 삼아야 한다고 주장했죠. 반면 서인 세력은 반대했습니다. 아직 이르다고. 왕비께서 아들을 낳으실 수도 있지 않냐고 말했어요. 하지만 그건 희망사항일 뿐이었습니다. 인현왕후가 임신할 기미는 보이지 않았으니까요. 숙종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아들을 세자로 책봉하기로 한 거예요. 명이 내려졌죠. 장희빈의 아들 윤이 세자가 되었습니다. 궁궐이 또 한 번 술렁거렸어요. 이제 정말로 장희빈의 세상이 온 것 같았거든요. 장희빈은 승리감에 도취되었습니다. 자신의 아들이 세자가 된 거예요. 이제 왕위는 사실상 자기 아들의 것이었죠. 장희빈은 거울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성공했다고, 해냈다고 생각했어요. 천한 궁녀 출신이 여기까지 온 겁니다. 이제 한 걸음만 더 나아가면 왕비가 될 수 있었어요. 장희빈의 야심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왕비 자리를 원했어요. 세자의 어머니가 후궁이라는 게 마음에 들지 않았죠. 국모가 되고 싶었습니다. 장희빈은 측근들과 계획을 짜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하면 인현왕후를 제거하고 자신이 왕비가 될 수 있을까 고민했죠. 그때 누군가 제안했습니다. 왕후를 모함하면 어떻겠냐고. 죄를 뒤집어 씌우면 폐위시킬 수 있지 않겠냐고 말이에요. 장희빈은 그 말을 귀담아 들었습니다. 나쁜 생각이 아니라고 여겼죠. 그녀는 음모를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깊은 밤이었습니다. 장희빈의 처소에 몇몇 사람들이 모였어요. 남인 세력의 신하들이었죠. 그들은 장희빈을 지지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장희빈이 말했어요. 왕후를 없애야 한다고. 그래야 자신이 왕비가 될 수 있다고 했죠. 신하들도 동의했습니다. 왕후를 폐위시킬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말했어요. 그들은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왕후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기로 한 거예요. 무슨 죄목이 좋을까요? 고민 끝에 결정했습니다. 저주 사건으로 몰기로 한 거죠. 왕후가 왕과 세자를 저주했다고 모함하기로 했어요. 그들은 증거를 조작했습니다. 왕후의 처소 근처에 저주 인형을 몰래 숨겼어요. 그리고 때를 기다렸죠. 며칠 후였습니다. 누군가 왕에게 고변을 올렸어요. 왕후 마마의 처소에서 이상한 물건이 발견되었다고, 조사가 필요하다고 보고한 겁니다. 숙종은 놀랐습니다. 무슨 소리냐고. 왕후가 무엇을 했다는 거냐고 물었죠. 신하가 대답했어요. 저주 인형이 발견되었다고. 왕과 세자를 해하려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숙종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왕후가 자신을 저주했다고요? 믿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하지만 증거가 있다고 했죠. 숙종은 명령을 내렸습니다. 즉시 조사하라고. 진실을 밝혀내라고 했어요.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왕후의 처소가 뒤집혔어요. 궁녀들이 신문을 받았죠. 고문이 이어졌습니다. 거짓 증언이 쏟아져 나왔어요. 장희빈의 사람들이 시킨 대로 거짓말을 한 겁니다. 왕후마마께서 밤마다 저주를 했다고, 왕과 세자를 해치려 했다고 증언했어요. 숙종은 점점 화가 났습니다. 증거와 증언이 계속 나오니까 정말 왕후가 그런 짓을 한 것 같았거든요. 명성대비가 나섰습니다. 왕후를 변호하려 했어요. 며느리가 그럴 사람이 아니라고, 누군가 모함하는 것이라고 말했죠. 하지만 숙종은 듣지 않았습니다. 증거가 명백하다고, 왕후의 죄를 용서할 수 없다고 말했어요. 인현왕후는 억울했습니다. 자신은 그런 짓을 한 적이 없었거든요. 모두 거짓이었어요. 인현왕후가 왕 앞에 끌려왔습니다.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였어요. 숙종이 차갑게 물었습니다. 네가 정말 저주를 했느냐고, 진실을 말하라고 했죠. 인현왕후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라고. 자신은 그런 짓을 하지 않았다고 대답했어요. 하지만 숙종은 믿지 않았습니다. 증거가 있지 않냐고, 증인도 있지 않냐고 따져 물었죠. 인현왕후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모함이라고, 누군가 자신을 해치려는 것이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숙종의 마음은 이미 굳어져 있었거든요. 장희빈의 음모가 성공한 겁니다. 며칠간의 조사가 끝났어요. 숙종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인현왕후를 폐위시키기로 한 거예요. 왕비의 자리에서 쫓아내기로 결정한 겁니다. 명이 내려졌죠. 민씨를 폐하여 서인으로 삼는다. 궁궐에서 내쫓으라 하는 명령이었어요. 궁궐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왕비가 폐위되다니. 전대미문의 일이었거든요. 서인 세력의 신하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반대 상소를 올렸어요. 왕후마마의 죄가 명확하지 않다고, 폐위는 너무 가혹하다고 주장했죠. 하지만 남인 세력은 찬성했습니다. 왕후의 죄가 중대하다고, 폐위가 마땅하다고 말했어요. 조정이 둘로 갈라졌습니다. 서인과 남인이 대립했죠. 하지만 왕의 결정은 번복되지 않았습니다. 숙종은 고집을 부렸어요. 왕후를 용서할 수 없다고, 반드시 폐위시켜야 한다고 말했죠. 명성대비가 마지막으로 간청했습니다. 며느리를 살려달라고, 기회를 한 번만 더 달라고 빌었어요. 하지만 숙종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미 결정했다고, 바꿀 수 없다고 말했죠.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인현왕후가 궁궐을 떠나는 날이었어요. 그녀는 흰 소복을 입었습니다. 왕비의 화려한 옷은 모두 벗어야 했거든요. 이제 그녀는 더 이상 왕비가 아니었습니다. 그냥 민씨, 평민이 된 거였죠. 명성대비가 며느리를 배웅하러 나왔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껴안았어요. 눈물을 흘렸죠. 대비가 말했습니다. 미안하다고. 내가 지켜주지 못했다고 사과했어요. 인현왕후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어머님 잘못이 아니라고. 하늘의 뜻이라고 말했죠. 대비가 속삭였습니다. 포기하지 말라고. 언젠가 다시 돌아올 날이 있을 거라고 위로했어요. 인현왕후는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눈물만 흘렀습니다. 그녀는 대비에게 마지막 절을 올렸어요. 그리고 천천히 걸어나갔죠. 궁궐 대문을 나서는 순간 인현왕후는 뒤를 돌아봤습니다. 10년을 살았던 곳이었어요. 왕비로서 보낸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죠. 행복했던 순간들, 슬펐던 순간들, 모든 게 이제 끝난 겁니다. 인현왕후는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고 걸었어요. 비록 왕비 자리를 잃었지만 품격만은 잃지 않으려 했죠. 인현왕후가 도착한 곳은 한양의 작은 집이었습니다. 초라했어요. 궁궐과는 비교도 안 되는 곳이었죠. 낡은 기와, 좁은 방, 초라한 가구들이 전부였습니다. 인현왕후는 그 집에 들어갔어요. 문을 닫는 순간 그녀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거든요. 소리내어 울었어요. 왕비에서 서인으로 전락한 자신의 신세가 한탄스러웠죠. 모든 게 억울했습니다. 자신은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누명을 쓰고 쫓겨난 거였어요. 장희빈의 음모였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권력을 잃은 사람에게는 목소리가 없었거든요. 인현왕후는 밤새 울었습니다. 눈물이 마를 때까지 울었어요. 그리고 아침이 밝았습니다. 새로운 삶이 시작된 거였죠. 폐비로서의 삶, 서인으로서의 삶. 그 삶이 얼마나 가혹할지 그녀는 아직 몰랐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어요. 포기하지 않겠다고, 언젠가 진실이 밝혀질 거라고, 그날을 기다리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인현왕후의 긴 고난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